一个魔鬼中的诱惑，让我受尽痛苦和折磨。我知道给不了你的生活，只好面对现实的残酷，默默为你祝福，祝福你幸福。从此我孤独一人去漂泊。
살아갈 이유도 없고 모든 게 검은 빛 같아. 그토록 아름다웠던 그날이 떠나갔으니 살아갈 이유를 찾고 마음을 비워내봐도 흐르는 눈물이 알까. 지금이 지옥이란 걸. 떠나라 사랑아, 다시 못 볼 내 사랑아. 가거라 슬픔, 소리 없이 날아가라. 끝없는 시련들 속에 이대로 살 순 없어. 비추는 이 빛을 따라가서 다시 또 사랑하고파.
조금씩 잊혀지려나, 완전히 잊혀지려나. 캄캄한 어둠에서 나는 오늘도 살아가려나. 떠나라 사랑아, 다시 못 볼 내 사랑아, 가거라 슬픔아, 소리 없이 가라 가라. 끝없는 시간들 속에 이대로 살 순 없어. 비추는 이 빛을 따라가서 다시 또 사랑하고. 끝없는 시간들 속에 이대로 살 순 없어. 비추는 이 빛을 따라가서 다시 또 사랑하고. 감사합니다.
거친 길에 흩뿌려진 눈처럼 그댄 바람꽃 잡으려고 손 내밀어 보아도 그댄 바람꽃 하얀 얼굴 품에 안으려 해도 그댄 바람꽃 하염없이 비 내리던 그날도 그댄 바람꽃 두 뺨을 스치며 입 맞춘 그대 향기 기억만 남기고 멀리 사라지나 그대 바람꽃도 어디 가려나 내 마음속에 하얀 바람 남기고 그대 바람꽃도 언제 오려나 저 멀리 흩어지네. 눈을 뜨고 떠나도 또다시 기다리는 그대 바람꽃 두 뺨을 스치며 입 맞춘 그대 향기 기억만 남기고 멀리 사라지나 그대 바람꽃도 어디 가려나 내 맘속에 하얀 바람 남기고 그대 바람꽃도 언제 오려나 저 멀리 흩어지네. 너를 두고 떠나도 또다시 기다리네 그대. 너를 두고 떠나도 또다시 기다리네 그대. 바람꽃. 스치는 바람에 흔들거리고 캄캄한 어둠에 비틀거리고 가리라. 찬란한 내일을 향해 먼 길을 떠나리라. 비바람 세차게 불어닥쳐도 눈보라 세차게 휘몰아쳐도 나는 가리라. 찬란한 희망을 향해 먼 멈추지 않으리라. 때로는 슬픔에 목이 메이고 때로는 고독에 숨이 막혀도 나는 목마름 이슬로 적시고 별빛으로 외로움 달래야지. 바다 저 멀리 태양 같은 가슴과 반짝이는 눈빛으로 날아가리라. 날개를 활짝 펴고 내 꿈을 찾아가리라. 때로는 슬픔에 목이 메이고 때로는 고독에 숨이 막혀도 타는 목마름 이슬로 적시고 별빛으로 외로움 달래야지. 바다 저 멀리 태양 같은 가슴과 반짝이는 눈빛으로 날아가리라. 날개를 활짝 펴고 내 꿈을 찾아가리라. 이글거리는 태양 같은 가슴과 타오르는 눈빛으로 바다 저 멀리 날개를 활짝 펴고 내 꿈을 찾아가리라. 내 꿈을 찾아가리라.
감사합니다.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그런 여태까지 우리 역사를 보면은 목숨을 던져가면서 희생한 그런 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게 아닌가 싶고, 작금의 정치적인 현실을 보면은 뭐 좌우고 우고 떠나서 너무 좀 마음이 답답할 때가 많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도 이분을 제가 어느 날 어느 분이 섭외를 와서 이육사 시인 아시죠? 이육사 시인, 이육사 문학회에서 저를 섭외하시면서 시 중에서 노래를 한 곡 붙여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한번 찾아보니까 뭐 광야에서나 이런 곡은 다 벌써 노래로 만들어졌고, 그래도 가슴에 굉장히 와닿는 시가 있었는데 제목이 소년에게라는 시였어요. 되게 저도 이제 곡을 붙이면서도 그 가사에 너무 매료가 돼서 처음에 이 노래는 그 편곡도 잘 나오고 해서 클래식 하시는 성악가한테 부탁을 하려고 성악가분을 섭외를 해두고 있었는데, 성악가분이 갑자기 녹음날 몸이 아파서 못 오는 바람에 할 수 없이 제가 녹음을 했는데 뭐 녹음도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다행이다 싶고, 1944년도 1월 16일 북경의 어느 그 형무소에서 세상을 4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던 이육사 시인. 이육사라는 시가, 이육사님의 본명이 이원록이고 또 필명으로 이활로도 활동했었는데, 수인번호, 형무소의 수인번호가 264번이어서 264라는 저항의 의미로 그렇게 또 자기 이름을 붙여서 정말 우리들 가슴이나 우리 그때 그 항일 독립운동을 하시던 분들에게 많은 영감을 준 시를 만드셨고, 특히 광야라는 시는 형무소에서 마지막 돌아가시고 나서 들어가 보니까 이제 마분지에 쓰여진 시가 광야였었어요. 그래서 시사하는 바가 되게 크고, 이런 시에다 제가 곡을 붙여서 그나마 또 이육사 문학회에서 같이 또 협업을 할 수 있게 돼서 되게 의미가 있었던 곡인데, 싱글로 나온 곡입니다. 소년에게 전해드릴게요.
차디찬 아침 이슬 진주가 보이는 못가 연꽃 하나 다복히 피고 소년아 네가 났다니 맑은 녹색 깃들여 벚꽃처럼 자랐어라. 큰 강목 놓아 흘러 여울은 흰 돌쪽마다 소리 석양을 새기고 너는 준마 달리며 죽도 저고든 기운을 목숨같이 사랑했거늘 거리를 쫓아다녀도 분수 있는 풍경 속에 동상답게 서봐도 좋다. 큰 강목 놓아 흘러 여울은 흰 돌쪽마다 소리 석양을 새기고 너는 준마 달리며 죽도 저고든 기운을 목숨같이 사랑했거늘 거리를 쫓아다녀도 분수 있는 풍경 속에 동상답게 서봐도 좋다.
서풍 뺨을 스치고 하늘 한가구름 뜨는 곳 이곳 푸른 즈음을 노래하며 그래 가락은 흔들리고 별들 척 달아붙고 너조차 미친 듯 어떠랴. 어릴 적 내가 찾던 나의 꿈은 어디 있을까? 설레는 마음으로 발걸음을 옮긴다. 저 산 너머 있을까? 저 바다 건너 있을까? 세월 가면 알게 될까? 우리 가는 이유를. 때론 비바람 몰아쳐 힘이 들 때도 있겠지만 어릴 적 나의 꿈이 바로 저기 있는데, 바람아 세찬 바람아 내 갈 길을 막지 말아라. 세월아 가는 세월아 걸음 잠시만 멈추렴. 그대여 다시 한번 꿈을 찾아 뛰어라. 어릴 적 나의 꿈이 바로 저기 있는데. 지쳐가는 내 모습 그냥 무너질 순 없겠지.
다시 한 번 더 일어나 힘차게 달려간다. 바람아 세찬 바람아 내 갈 길을 막지 말아라. 세월아 가는 세월아 걸음 잠시만 멈추렴. 그대여 다시 한번 꿈을 찾아 뛰어라. 어릴 적 나의 꿈이 바로 저기 있는데. 어느 날 난 낙엽 지는 소리 갑자기 텅 빈 내 마음을 보았지. 그냥 덧없이 흘러버린 그런 세월을 느낀 거죠. 저 떨어지는 낙엽처럼 그렇게 살아버린 내 인생. 오, 오, 오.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, 늦어버린 것이 아닐까.
흘려버린 세월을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, 좋을까. 같이 할까요? 난 참
바보처럼 살았군요.
난 참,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. 잃어버린 것이 아닐까, 잊어버린 것이 아닐까. 흘려버린 세월을 찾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, 좋을까.
바보처럼
바보처럼, 바보처럼 살았군요.
참 바보처럼 살았군요.